곽재우가 곳간문을 활짝 열었다. 뜻만으로는 군사를 이끌 수 없었다. 자금을 동원해야 했다. 사실 그의 집안은 꽤 이름난 부호로 재산이 수만 금이나 될 정도였다. 하지만 곽재우는 전 재산을 전부 의병 활동에 내놓았고 정작 그의 가족들은 곧 굶주림을 면치 못하는 처지가 되고 만다. 이런 곽재우를 믿는 의병들은 늘어만 갔다. 무려 이천 명의 의병이 그에게 자원했다. 계기는 정암진 전투였다. 곽재우의 가장 큰 승전이 바로 정암진 전투다. 임란 초기 곽재우는 이곳 정암진과 세간리에 지휘본부를 두고 의령을 수비했다. 낙동강을 지키기 위해서였다. 한양을 점령한 왜군은 곡창지대인 전라도 침공을 시작한다. 왜장 안곡구지 에게이의 정예부대 이천 명이 의령과 남원을 거쳐 전주로 침입할 계획이었다. 왜군은 선발대를 정암진에 미리 보내 높고 건조한 곳에 말뚝을 박았지만 그 모습을 곽재우가 지켜보고 있었다. 전면전은 불리한 상황이었다. 표지로 삼았던 말뚝을 따라 왜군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러나 곧 경악을 하고 만다. 진창에 발이 묶인 것이다. 말뚝은 곽재우에 의해 엉뚱한 곳에 옮겨져 있었다. 당황한 왜군은 곽재우의 기습 공격에 전멸했다. 하지만 왜군과의 전투가 그렇게 수월할 리만은 없었다. 곽재우는 게릴라전에 강했지만 적을 교란시킬 좀 더 특별한 전략이 필요했다. 곽재우는 십여 명의 장수들에게 홍의를 입히고 그처럼 백마를 타게 했다. 그리고 매복시킨 뒤에 곳곳에서 나타나게 했다. 적군은 혼란스러워했다. 그들은 어떻게 곽재우가 동시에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사라지는지 알아차리지 못했다. 그야말로 귀신 같은 존재였다. 곽재우는 필사적으로 낙동강을 지켰다. 그의 궁극적인 목표는 적의 보급로 차단이었다. 총이 있더라도 먹지 못하면 싸울 수 없다. 의병들은 왜군의 숨통을 더욱 조여나갔다.
적군은 육 개월치의 군량미를 준비해왔다. 의병들은 이마저도 습격해 운반하던 식량마저 남김없이 빼앗았다. 그러자 잔인한 보복이 이어졌다. 양민을 학살한 것이다. 죽은 사람의 머리를 매달고 그 시체를 십리나 나열해 살아남아도 몸을 숨길 곳이 없었다. 곽재우는 이에 분개해 적의 주둔지인 현풍성으로 진격한다. 그런데 적진으로 바로 진격하지 않고 마주 보이는 산에서 병사들에게 다섯 개씩의 횃불을 들게 했다. 병력을 과장시킨 것이다. 또 징과 꽹과리를 치며 하늘에서 내려온 홍의장군이 여기 와 있으니 내일이면 모두 죽게 될 것이라고 위협했다. 곽재우의 이름이 퍼지면서 홍의장군이 지키는 경상우도는 왜군들이 넘볼 수 없는 곳이 됐다.